안녕하십니까. 주세윤TV의 주세윤입니다. 신짜오. 이거는 온나무입니다. 온나무. 이거는 가시 없는 참두릅. 아, 가시 없는 개두릅. 이거는 가시 있는 참두릅. 아, 여긴 잘 살았죠. 원래 수확량이 조금 되겠습니다. 아유, 치마 비닐 저 작업도 해야 되는데. 여기 찌그러진 거는 수해로 함몰되었다가 복구된 곳입니다. 여기는 편백나무 방풍림으로 이렇게 심었습니다. 여긴 체리, 스위트 체리. 저기는 앵두 체리. 저기도 무슨 체리.